안녕하세요. 양평 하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타지역 이사계획으로 인한 가격 인하하여 급매 진행 중인 양평군 개군면 앙덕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살펴보러 나왔습니다. 보전관리지역에 대지는 도로지분 포함하여 구십구 평, 주택은 일 층, 이 층 이십육 평의 목구조 주택입니다. 주차공간 아래에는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고 주택 앞에 썬룸이 설치되어 있는 아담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잔디마당도 관리가 용이할 정도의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마당 앞쪽으로 외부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집단 엘피지 난방으로 상대적으로 저렴한 난방비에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스쿨버스 승하차장이 있어 아이들이 있는 집은 편안하게 아이들이 등교할 수 있고요. 마을 앞에 마을 작은 도서관도 위치해 있습니다. 집 앞 데크를 지나 현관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기역자로 설치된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 안으로 거실이 보입니다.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네요. 일 층은 거실과 주방, 욕실 하나, 다용도실과 마당 쪽으로 나와 있는 썬룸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과 우드톤을 살린 인테리어가 눈에 띄는데요. 각 층마다 약 열세 평으로 이루어진 아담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거실 앞에 통창으로는 썬룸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요. 여름에도 물론 사용할 수 있겠지만 썬룸 안에 난로가 설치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활용도가 높은 그런 썬룸이 되겠습니다. 앉아서 정원을 감상할 수 있는 썬룸이 설치되어 있고요. 썬룸 앞으로 작고 아름다운 잔디마당이 보입니다. 네, 거실로 들어와 이쪽은 주방인데요. 상부장을 없앤 개방감 있는 십일자 형태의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 한쪽으로는 바깥 데크와 연결되어 있는 주방 문이 있는데요. 이곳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원 출입이 용이하고 마당 활동을 편하게 하실 수 있겠네요.
깔끔하게 정돈된 화이트 톤의 주방이고요. 생각보다 수납이 잘 되어 있네요. 주방 바로 오른쪽으로는 세탁실을 겸한 다용도실이 보입니다. 다용도실을 나와 계단을 지나면 일 층 화장실인데요. 작지만 또 깔끔하게 정돈이 되어 있고요. 주방과 화장실에 같은 사이즈의 타일을 사용해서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는데요. 이 층은 방 세 개와 욕실 하나, 건식 세면대로 구성된 주거 공간이 되겠습니다. 계단 바로 오른쪽으로 건식 세면대가 보이고요. 그 옆에 이 층 욕실입니다. 이 층 욕실은 지금 사용이 많이 되는 자재인데요. 바닥에 이음새가 없고 건조가 빠른 욕실 바닥 인테리어를 시공을 하셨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세면대실을 지나면 방으로 연결이 됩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첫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을 나오면 또 공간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이 나옵니다. 이곳은 중문을 닫으면 안방과 복도와 완전히 공간이 분리되고요. 두 번째 방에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두 번째 방을 지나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세 번째 방인데요. 이 방에는 붙박이 책상과 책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을 통합을 하여서 쓰실 수도 있겠습니다. 서비스 면적인 다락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다락도 두 개의 공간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소유자분은 다락 중에 한 공간을 침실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곳은 계단 참으로 작게 설치가 되어 있는 내부 창고가 되겠고요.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 침실 공간을 지나 공간이 나뉘어져 있는 다른 공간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이곳은 취미 활동을 위한 작업실로 사용되고 있는 다락방입니다. 내부에 깊이 수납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네, 오늘 보신 주택 이사 계획으로 인해서 가격 인하하여 급매 진행하고 있는 아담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답사를 원하시면 양평 하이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양평의 좋은 집들을 많은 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